노트르담 성당이고요. Vietnam 사파에 있는, 어, 여기는 특이하게 그 이렇게 향초, 향초라 그러죠. 그 우리나라에서도 그 저기 십여 년 전인가 처음으로 그 로마 교황청에서 어, 한국의 그 저 전통을 무시한, 그러니까 저 우리나라는 그 저 원래 제사를 한 신을 다른 신을 섬기지 마라라는 성경 구절 때문인지 그 타 종교를 타, 그 타 뭐라 그러지? 그 민, 저 민속 신앙 같은 거를 어, 못하게 했었죠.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한 십여 년 전인가 로마 교황청에서 한국의 전통 방식을 무시한 어, 카톨릭 로마 교황청의 어, 일방적인 행동에 대하여 사과를 했었죠. 공식적으로 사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맞는가는 모르겠어요. 저도 카톨릭 신자였다가 요즘에는 성당에 나가지 않는 그, 그 냉담이라 그러는데 약 삼십여 년째 냉담, 성당을 안 간다는 이야기죠. 냉담 중입니다. 근데 교황청에서 공식적으로 한국의 민족성을 무시한 일방적인 종교에 대해서, 카톨릭의 종교 교리에 대하여 공식적으로 사과하고, 그 이후 뭐 물론 옛날부터 카톨릭 신자들은 제사를 뭐 지내왔습니다만은 뭐 공식적으로 제사를 지내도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라고 알고 있어요. 맞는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마지막으로 간 게 아마 이십 한 몇 년 전에 성당을 갔었는데, 어, 제 같은 경우는 마음이, 그때 마음이 굉장히, 어, 뭐랄까, 괴롭다고 해야 되나, 마음이 우울하다고 해야 되나, 그럴 때 성당에 그냥 혼자 가가지고 앉아서, 어, 그냥 기도도 해보고, 그, 그 딜을 한다고 그러죠. 하나님, 내 열심히 믿어볼 테니까 요거 하나 좀 도와주세요 하고 막 그 딜을 하고 그러죠. 그런데 뭐 그래서 그런지 어째서 그런지 하여튼 뭐 마음이 편안해지고 또는 일이 좀 잘 되고 나면은 <laughs> 제 성격상 원래 일이 잘 될 때는 다른 생각을 안 하거든요. <laughs> 그래서 <laughs> 그 다음 또 쌩을 깠는데. <laughs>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어, 지금은 다른 사람이 보면 제가 어, 내가 이리 생활하는 게 많이 좀 뭐 그거에 안타까워 보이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아, 나는 굉장히 요즘 즐거운가 봐요. 특히 괴로울 때 뭐 성당에 가 혼자서 기도도 뭐 기도랄 거는 없습니다. 그냥 혼자 앉아 멍청하게 앉아 있다가 오는 그런 걸 잘 안 하고 오히려 여행지에 이렇게 와서 자유롭게 이런저런 생활 뭐 돌아다 보고 하는 걸 보니까 나는 아주 지금 생활이 편안한데 어, 주위에서는 좀 그렇지 않나 봐요.
좌회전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laughs> 동생도 한 번씩 떡을 해가 보내주지를 않나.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음. 근데 저는 지금 아주 편안한 상태고 아주 좋습니다. 그 살아오면서 몇 번을 이야기하기도 했지만은 나는 내가 다른 사람에게 베풀어 준 거에 비해서는 아주 많은, 많은, 많은 베품을 받았다고 생각해요. 복스럽죠. 복 받았죠. 어. 그렇게 생각합니다. 실제로. 그래서 사는 게 재미가 있고요. 요렇게 오토바이나 다른 교통수단을 이용하지 않고 걸어 다니는 거는 첫째, 돈이 아깝고, 두 번째는 이렇게 걷는 게 좋습니다. 남는 거는 시간밖에 없으니까. 안 남는 게, 가지고 있는 게 시간밖에 없으니. 어제 만났던 베트남 아줌마하고 오늘 오후 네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그런데 시간이 안 맞을 것 같다. 다음에 다시 약속을 하자라고 문자를 보내는데 문자가 잘 안 가요. 전송되지 않음으로 나오는데 공항에서 그 유심을 샀을 때 전화 통화는 된다. 그러니까 그 전화는 돼요. 그 전화, 그래서 내 전화로 상대방 전화로 전화를 하면은 어, 내 전화번호가 상대방의 전화가 뜨니까 요게 내 전화번호다. 문자 한번 보내봐라. 그 문자가 온다, 저, 내인데 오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또 답장도 했죠. 답장은 바로 갔어요. 아, 그래서 잘 되는구나 했는데 무슨 통신사에라면서 베트남어로 쭉 해가 보내왔는데 한두 통까지만 무료고 나머지는 무료가 아니라는 이야기인지 뭔지 자꾸 전송되지 않음으로 나옵니다. 오후 네 시에 만나기로 했는데 하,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네요. 지금 두 시 반 가까이 되었는데 중단하고 다시 숙소로 돌아가야 할지 아니면은 또 다른 인연을 기대하면서 그냥 그냥 아, 힘들다. 입구 매표소가 나오네요. 삼만 동. 키가 아마 우리는 삼만 오천 동인가 보네. 아니면은 칠만 동이든가. 오후 여섯 시까지고 칠만 동. 어린이가 삼만 동, 우리는 칠만 동이네요. 그러면은 과감하게 포기하고 내려가겠습니다. 그 산이 그 산이지 뭐.
Nhà.